우리가 육 위고 프랑스가 칠 위고 일본이 팔 위예요. 와, 이건 대단한 거잖아요. 포브스가 발표한 이건 국가 파워예요. 파워에 대한 인식이거든. 전 세계가 바라보는 한국의 모습하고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한국의 모습하고 많이 다른 거야. 내가 그걸 내가 피부로 느낀단 말이야. 네, 신사임당 시청자 여러분, 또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주 날씨가 엄청 더운데요. 오늘도 보니까 아, 차로 오는데 거의 에어컨을 한 일곱 칸, 여덟 칸을 했는데도 별로 시원치 않았습니다. 더위에 조심하시고, 아마 이 영상 보실 때쯤에는 조금 더위가 조금 수그러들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만, 오늘도 일본의 여러 가지, 특히 오늘은 제가 일본 방위산업하고 한국 방위산업하고 좀 비교하는 부분을 에, 좀 중점적으로 할 생각입니다.
미국 포브스 발표한 강대국 순위에서 한국이 일본을 넘어섰다고 하는데 어떤 이야기인가요?
내가 그동안 이제 한일역전 책을 썼잖아요. 그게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삼 일이 출판 날이었는데, 그때만 해도 에이 무슨 한일역전 이런 반응이 많았거든요. 그리고 실제로 그 누군가가 그런 표현을 했어요. 그때만 해도 고유명사였는데 한일역전이라는 단어가 한 몇 년 지나고 나서는 거의 이거는 아무 데서나 쓰는 보통 명사가 됐다. 그만큼 많이 용어가 보인다. 그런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아, 이 박사 그걸 저기 지적소유권 등록을 했으면은 어? 더 좋았을 텐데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뭐냐니까, 그때만 해도 그랬는데 지금 한 오 년 됐잖아요. 그죠? 오 년 만에 최근에는 뭐 그 사이에 여러 통계치들이 있었습니다만, 예를 들어서 뭐 국방 파워 같은 것도 뭐 오 위권에 든다든가 일본보다 위라든가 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꽤 있었어요. 있기는. 국가 경쟁력은 일본보다 훨씬 높고 우리가 아, 하여튼 그런 것도 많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포브스가 발표한 이건 국가 파워예요. 파워. 파워에 대한 인식이거든. 전 세계가 한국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야, 프랑스보다도 일본보다도 더 높게 평가한다. 이거는 우리가 뭐 어떤 조그마한 어떤 데서 뭔가를 한 게, 조사한 게 아니라 상당히 전 세계 오피니언 리더들을 상대로 조사한 거기 때문에 상당히 나름대로 의미 있다고 나는 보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그게 뭐 과학적인 무슨 그건 아니에요. 어디까지나 인식이고. 아니 근데 그동안 세계가 한국을 어떻게 봤습니까? Korea discount 했잖아요. 한국은 멀쩡히 잘 있는데 항상 한국은 조그맣고 저기 중국 큰, 바로 일본 대국, 그 옆에 조그마한 나라, 이런 인식들이 굉장히 강했고, 또 한편으로는 북한 때문에 항상 뭐 전쟁이 날 위험이 있는 나라. 그래서 어디서 왔냐 물으면 한국 코리아에서 왔다 그러면 South or North, North or South, 이게 항상 저기 다가오는 질문이었다 그러잖아요. 그 정도로 Korea discount가 심했는데, 아, 이 몇 년 사이에, 내가 볼 때는 사, 오 년 사이에요. 내 책 내고 나서도 한동안은 그렇게까지는 인식을 안 했거든요. 내가 그걸 내가 피부로 느낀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삼 년, 한 삼 년 사이에 이제 한국이 급속도로 Korea discount 아니라 코리아 카운트가 된 것 같아요. 그게 결과적으로 나타난 게 이번에 포브스의 발표 아닐까. 우리가 육 위고 프랑스가 칠 위고 일본이 팔 위예요. 와, 이건 대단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그동안 한국을 항상 겸손하게 바라보는 시각이 꽤 많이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은. 왜? 너무 빨리 발전하다 보니까 인식이 못 따라오는 거예요. 전 세계가 바라보는 한국의 모습하고 한국인들이 생각하는 한국의 모습하고 많이 다른 거야.
근데 한국인들은 왜 그렇게 생각하냐면은 내 주변에 아직 시원찮은 인간들이 너무 많거든. 아직도 선진국 국민이라고 보기에는 쟤 보고 있으면은 아직, 아직 멀었다, 이런 생각들 많이 하거든요. 교통 문화 같은 건 아직도 멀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내가 늘 일본보다 우리가 앞선 게 굉장히 많다 그러지만 교통 문화는 일본이 압도적으로 우리보다 선진국이에요. 그거는 내가 장담하지. 일본에 가보면 길거리에 아무데나 이렇게 주차해 놓은 차가 아예 없어요. 주차하는 순간 오 분도 안 돼요. 그냥 끌고 와 그래. 한번 끌고 가면 얼마나 준지 알아요? 벌금이 삼십만 원 넘어요. 네. 오 분도 안 돼가지고 끌고 와버린다니까. 그거 왜 그런지 알아? 그걸 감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럼 맨날 돌아다니면서, 아니면 신고를 해버려. 그 사람들은 철저히 신고를 바로 해버려요. 그 앞에 차를 대놓으면 그 앞에 누군가가 있잖아. 그 사람이 바로 신고를 해버려요. 여기에 지금 차가 돼 있다고. 그러니까 아예 일본 어디 돌아다녀도요, 주차장 아닌 곳에 주차 파킹해 놓은 데가 거의 없어요. 근데 한국 한번 보세요. 진짜 막 웬간하면 다 길가에 막, 야, 그런 거 보면은, 야, 우리가 일본을 아직 모르는데, 이렇게 이것만 보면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아직도 충분히 있어요. 특히 연세 드신 분들, 한국 사람들. 왜냐, 일본에 가보면은 교통문화 깔끔하지, 아, 뭐 그 교통, 뭐, 뭐 일단 뭐라 질서 같은 거 잘 지키지, 거리 깨끗하지, 그런 인식들이 옛날에 돈 벌어먹기 위해서 일본하고 거래했던 분들은 이십, 삼십 년 전에 일본하고 많이 돌아다녔, 그때 한국하고는 이 차이가 너무나 크거든. 그 인상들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데 지금 전 세계에서 바라보는 한국의 모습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만큼 지금 한국의 모습은 어, 지금 사실은 소프트 파워가 미국에 버금간다, 오히려 미국을 능가하는 게 아니냐 얘기까지 나오기 시작했어요. 그만큼 아, 이 조그만 소국이 말이지 소프트 파워로서, 아니 선진국 프랑스라든가 다른 남미는 말할 것도 없고 동남아도 그렇지요. 그다음 일본도 그렇고, 우리 지금 비티에스나 블랙, 블랙핑크라든가 한번 갔다 그러면 난리 나잖아요. 그런 거 보면은 소프트 파워가 사실은 한국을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킨 게 엄청나다고 나는 봐요. 거기에다가 가장 또 인상 깊은 게 방위산업이에요. 방위산업이 최근 몇 년 사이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략하고 그 벌써 이 년, 삼 년 돼 가잖아요. 그 사이에 이 무기를 댈 수 있는 나라가 제대로 무기를 생산해 가지고 제대로 된 무기를 제때에 납기할 수 있는 나라는 하-, 한국밖에 없는 거예요. 탄약이라든가 뭐 미사일이라든가 아니면 뭐 탱크 잡는 조그마한 미사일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이 전부 지금 케이 나인이라든가 케이 투라든가, 케이 나인은 그 전 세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우리가 차지하고 있고, 이러니까 거기에 대한 인상이 굉장히 강했던 것 같아요. 어, 한국이 언제 이렇게 발전했지? 그게 유럽이 그렇게 알게 되고 전 세계가 알게 된 거야. 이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침략하고 그게 전 세계에 관심이 돼. 나토가 거기에다가 완전 신경을 쓰고 미국도 그랬고, 그런 과정 속에서 한국의 방위산업 무기들이 이렇게 성능 좋고 엄청 좋거든. 독일에, 독일 그러면 전차군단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독일 전차보다도 우리나라 케이 나인이나 케이 투가 더 성능이 좋았단 말이에요. 시험 운행해가지고 그걸 그대로 다 이제 군인들이 하나하나 다 체크했을 때 그게 발칵 뒤집어질 거 아니에요. 그 최고였던 독일을 능가하는 탱크를 만드는 나라가 한국이에요. 그리고 독일은 지금 그 탱크를 만들어 달라고 오 년 내지 십 년 걸려요. 근데 한국은 일 년, 이 년이면 금방 배달이 되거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했다. 두 가지가 올 땐 상당히 인상적이었다. 그 전에 또 하나는 뭐냐니까 팬데믹 때요. 코로나십구 때. 그때 한국이 전 세계에 이야 엄청난 나라다. 이제 완전히 인상 지어졌어요. 그때 우리가 제일 관리를 잘했잖아. 어, 그 키트, 뭐 검사 키트, 바이러스 검사하는 키트도 우리가 다 우리만 만들었어요. 그때 생산. 그래서 다 수출했잖아. 그리고 우리 그 키트를 주면은 돈 주고 파는데도 고마워하고, 야, 이런 과정들이. 그리고 우리는 그 관리를 잘했잖아요. 디지털 시스템으로 가지고 어디에 누가 지나갔고 그 사람은 옆에 누가 누가 있었고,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 전부 다 한꺼번에 검사 받더라 그래가지고 조금이라도 이상 있으면 다 격리하고, 이런 시스템이 한국밖에 사실은 안 됐어요. 내가 볼 때. 일본도 형편없었고 미국은 일본보다 더 형편없어요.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죽었어요. 몇백만 명이 죽었잖아요. 그 때문에. 그러니까 미국이 중국을 완전히 적대시하는 이유가 그 때문에 사실은 이 차 세계대전 때 죽은 인원보다 훨씬 많아요. 그러니까 그거 코로나가 어디서 왔냐? 중국에서 왔다. 그 미국 사람들이 중국 그러면 완전히 이게 가슴에 이게 엉어리진 거죠. 중국 얘들 도대체 뭐야? 이렇게 된 거죠. 그런 상, 상황이니까 그런 과정들을 거치면서 내가 볼 때는 팬데믹 그 이후로 여러 가지 사건들이 있으면서 그때마다 한국이 빛을 냈어요. 아주 명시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전 세계가 한국을 바라보는 시각이 프랑스보다도 높고 일본보다도 강력하다. 이런 인식이 이제 나오는 거죠.
한국이 일본을 넘어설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인가요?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요. 한국의 역사를 보면은 팔만대장경 같은 게 있잖아요. 이거는 전 세계에서 유일한 거거든요. 그 팔만대장경이라는 게 그게 에, 목판 인쇄이긴 하지만 그게 나중에는 저 새로 인쇄도 하고 뭐 그렇게 해서 이제 그걸 남, 남긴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팔만대장경을 남긴다는 건 뭐냐면 그만큼 문자, 활자를 남긴다는 거고, 그건 뭐냐? 지식을 남긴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식사회인 거예요. 지식사회가 문맹이라든가 뭔가 뒤떨어질 가능성이 별로 없잖아요. 항상 역사 속에 보면은 지식으로 똘똘 뭉친 민족이 흥하지. 그런 면에서 보면 한국은 기본적으로 조선시대에 거쳐서 일본에게 식민지 당하면서 완전히 빛이 꺾였던 거죠. 그런데도 사실 식민지 시기에도 어떻게 보면 일본이 그 당시에 했던 뭐 여러 가지 뭔가 붐을 타서 이제 그런 힘을 길렀던 부분도 있지만 한국이 너무 그 당시 대비를 너무 안 했던 거거든요. 일격을 당한 거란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그런데 사실 잠재적인 그 뭐랄까 에너지 같은 것들은 그걸 서양 사람들이 한국에 그 당시에 왔다 가서는 다들 남긴 그 기록들이 어, 한국인들은 절대 지금 여기서 머물지 않는다. 반드시 빛불 날이 있을 거다. 인도 타고르도 그랬잖아요. 동방의 등불이라는 얘기를 한국을 보고. 근데 그게 그냥 한 얘기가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와서 보니까 자기들이 처음 왔을 때는 식민지까지 당하는 나라니까 형편없을 거라 본 거야. 그런데 삶의 현장은 진짜 대체하고 물질적인 궁핍은 너무나 엄청난데 이 사람들의 사고방식이라든가 일하는 스피드라든가 능력이라든가 이런 게 뛰어나더라는 거야. 그리고 뭘 가르쳐주면은 굉장히 금방 받아들이고, 어, 굉장히 그 아주 똘똘하고 현명한 민족이다. 지금 절대 여기에서 머무르지 않을 거다. 그런 글들이 꽤 많아요. 그렇게 보면은 한국은 기본적으로 이런 얘기해요. 서구나 많은 해외에서 한국 문화가 언제 이렇게 발전했어? 그런 얘기 하잖아요. 그때마다 하는 얘기가 있어요. 한국 문화가 갑자기 발전한 게 아니고 발전되어 있었는데 이제서 알려진 거다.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맞는 얘기거든요. 우리는 고도의 문화를 향유하면서 고도의 문명화된 사회를 살고 있었다. 팔만 대장경을 소외할 정도로. 인쇄기도 우리가 제일 역사 속에서 우리가 제일 빨라요. 그런 거 보면은 지적 산업이 이 한국 한민족은 되게 발달되어 있었다는 얘기죠. 그래서 한국은 어, 조선시대도 뭡니까? 선비 문화라고 그러잖아요. 그 선비 문화라는 게 지적 산업을 바탕으로 깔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일본은 어떤 사회? 사무라이 사회잖아요. 사무라이 사회하고 한국 선비 문화 이 차이가 결국은 이 학문적이나 뭔가 철학적으로 생각한다든가 지적으로 생각하는 능력은 한국은 이미 전통이 그런, 그런 민족인 거예요. 지금도 보면은 어디 가서 무슨 수학 경시대회나 무슨 과학 경시대회 같은 데 가보면은 한국이 굉장히 두각을 나타낸단 말이에요. 그런 거 보면은 한국은 기본적으로 지금 최근에 와서 갑자기 막 이렇게 급상승 했다기보다는 어느 정도 충분히 그런 능력을 갖추고 있었는데 에, 어떤 그 재난을 겪으면서 피식민지라든가 그 다음에 한국전쟁이라든가 이런 재난을 겪으면서 팍 싸그러졌다가 순식간에 그 내재되어 있던 잠재 능력이 그냥 꼽힌 거죠. 그렇게 보니까 어, 기본적으로 한국은 어, 총명하고 뭔가 뛰어난 능력을 잠재하고 있었는데 그게 지금 쉽게 이제 발현됐다. 발현되는 과정 속에 이런 것도 있어요. 일본을 바라보는 시각이 옛날에 우리보다 한 수 아래다. 왜냐? 유교도 우리는 유교, 오랫동안 유교 문화를 향유하다 보니까 유교라는 거는 뭔가 사회 질서가 있잖아요. 장유유서라든가 아, 노인을 공경하고 스승을 존경하고 뭐 이런 것도 사회 질서가 다 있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일본에는 사무라이 사회는 그런 것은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그런 맥락에서 우리나라가 일본보다는 앞서 있는 나라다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에, 그게 이제 한동안 그렇지 못한 환경 속에서 그게 빛을 발휘 못하다가 이제서 알게 됐다. 발견하게 됐다. 없었던 게 아니라, 없었던 게 갑자기 생성된 게 아니라 그 자리에 있었는데 지금까지 발견 안 되고 있다가 이제 발견된 거예요. 그런 부분이 굉장히 크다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겁니다. 지금 전등이 이렇게 하나가 굉장히 밝잖아요. 태양을 칩시다. 태양이 밝으면은 별들 하나도 안 보이죠. 달도 안 보이잖아요. 어떤 면에서는 한국은 그동안 옆에 일본이라는 큰 태양이 하나 있었어요. 이게 너무 빛을 발하다 보니까 옆에 안 보였던 거야. 전 세계에서 바라보면 일본만 보였지 이게 안 보였던 거예요. 근데 일본이 이 해가 뉘어지고 땅거미가 스멀스멀 기어오르니까 그 있던 빛이 보이기 시작한 거죠. 그게 한국에, 한국은 계속 빛을 발휘하고 있었는데 옆에 태양이라는 일본이 그때 워낙 찬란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그게 빛이 가려져 있었던 거라고 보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물론 그 사이에 우리가 어, 저 밑바닥에 있다가 급속도로 발전한 부분은 분명히 있어요. 한번 식민지 겪고 내전을 치르면서 엄청나게 바닥까지 떨어졌다가 개발해 오는 과정 속에서 이제 빛을 막 빛을 내기 시작한 거죠. 그런데 이미 우리 빛을 막 열심히 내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이미 옆에 일본은 상당한 밝은 빛을 비추고 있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바라봤을 때 한국의 빛은 없는 것처럼 느껴진 거죠. 그랬던 것이 이제 일본의 빛이 서서히 가라앉으면서 저녁 땅거미가 지면서 뉘엿뉘엿 어둠이 밀려오니까 한국이 빛이 환하게 보이는 게 아닌가. 한국도 앞으로 빛이 환하게 비치면 태양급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도 볼 수 있는 거죠.
이재명 대통령 당선에 일본인들의 반응이 심상치 않다고 하는데 어떤 상황인가요?
이, 이 글을 하나 보면요. 여기 뭐라고 했냐면은 한국 대통령과 김정은은 대단히 닮아있다. 이웃 국가에서 탄생한 최강의 새로운 대통령 이재명 씨는 일본의 적일까 동지일까, 이렇게 봐요. 이게 교도통신사 편집위원 겸 논설위원. 교도통신이면은 이게 우익지도 아니고 그냥 보통 우리 일본의 언론이라고 보면 돼요. 거기에서도 이렇게 봐요. 적일까 동지일까. 그리고 김정은하고 대단히 닮아있대. 이게, 뭐, 이게 말이 돼요? 그런데 어쨌든 어, 일본에서 이재명 대통령을 바라보는 시각이 이거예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어, 친일일까 반일일까, 이제 이 부분 하나 보는데, 반일의 성향이 굉장히 강하다. 과거에. 이번에 대통령 선거하면서는 상당히 그걸 누그러뜨리고 어, 한일 관계를 자기는 좋게 했으면 좋겠다 하고 얘기를 하셨단 말이에요. 그런 부분들이 전달돼 가지고 일본에서 어, 조금 이재명 대통령이 조금 변한 게 아닌가 하고 받아들이는 부분이 분명히 있어요. 분명히 있는데 어, 장노년층의 지식인들 약간의 혐한기들이 대부분 있죠. 이 세대는. 그런 사람들이 바라봤을 때, 거기에다가 지금까지 한국에 대해서 혐한적인 글을 썼던 사람들은 거의 백 퍼센트 이재명 씨는 반드시 지금은 저렇게 얘기하지만 머지않아서 반드시 반일로 갈 거다. 그렇게 봐요. 그렇게 보면서 상당히 경계를 하죠. 그거 왜 그러냐? 이 사람들의 인식 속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스탠다드인 거야. 윤석열 대통령이 정상인 거고. 그러니까 자기들한테 너무 다 퍼주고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고 역사 문제 같은 것들도 일본 사람들이 요구하는 대로 거의 다 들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어떤 여론조사, 일본 여론조사 같은 거 보면요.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한 거 잘한 것이냐 못한 것이냐, 잘못한 것이다 구십 퍼센트 넘는다. 이게, 이게 일본의 인식이에요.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한국을 제대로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리고 아직도 자기들 앞에 그냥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다 들어주고 친일파들만 상대를 하고 그 사람들만 제대로 된 사람들을 인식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일본이, 그래서 난 일본이 희망이 없다고 보는 이유가 전체적으로 지적 능력이 되게 뛰어난 사람들은 절대 그렇게 안 봐요. 근데 그런 사람들 소수고 지극히 소수고 아주 절대 다수가 이런 식으로 인식한다. 한국에 대한 인식이 천박하기 짝이 없어요. 이런 인식 가지고 있으니까 제대로 된 분석이 안 된다는 거죠. 바로 이웃 나라조차도 지적 능력이 아주 떨어진다는 거예요. 일본 사회 전체가. 윤석열 대통령을 정상으로 보고 이재명 대통령을 자기들의 적이냐 아군이냐 이런 식으로 인식하는 정도면은 이거는 지적 능력에서는 한참 그 모자란다는 거예요. 내가 볼 때. 그런 게 지금 일본 사회의 장노년층의 다수의 시각이라고 보면 되고, 그러면 어떠냐? 젊은 사람들은 어떠냐? 십 대, 이십 대들은 전혀 다르죠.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까지도 그럴지도 모르는데 이 사람들은 일본이 찬란했던 시기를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자기들이 보니까 한국의 드라마라든가 케이팝이라든가 이런 거 보니까 되게 멋있어. 그리고 사람도 잘생겼고 세련됐고 자기들보다 훨씬 더 뭔가 이렇게 멋있어요. 자기 위로, 위로 느끼시는 거야. 그건 뭐냐? 결국은 문화가 높다는 거는 그 선진 사회잖아요. 자기보다. 문화는 선진 사회에서 어, 개발도상국으로 후진 사회로 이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물이 흘러가듯이. 그렇게 본다면 지금 이제 한국의 여러 가지 그 한류, K-culture 여기에 대해서 높게 평가하는 세대들, 이게 일본의 젊은 세대들이나 이 세대들이 바라봤을 때는 한국은 저- 일본보다 훨씬 더 선진 사회라고 보는 거예요. 그 이 사람들이 바라볼 때는 이 사람들이 역사에 대한 인식이 거의 없어요. 왜냐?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교육을 안 시켰기 때문에. 그래서 역사를 잊은 민족에겐 미래가 없다는 얘기가 그래서 딱 일본을 두고 하는 얘기예요. 이 사람들은 역사를 제대로 안 가르쳐요. 내가 그래서 이거 반드시 한번 그걸로 인해서 큰 코를 다칠 거다는 생각을 합니다. 후세들에게, 젊은 세대들에게 있는 그대로 역사를 안 가르치는 나- 나라가 그게 무슨 미래가 있겠어요. 좋았던 역사든 싫었던 역사든 안, 안 좋았던 역사든 있는 그대로 어느 정도 가르쳐야 되는데 아예 안 가르쳐요. 그러니까 오죽하면은 십 대에서 이제 그런 얘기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한국에 와서 한국을 저렇게 멋진 나라로 인식하는 십 대들 입장에서 볼 때 옛날에 일본이 한국을 식민지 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에? 그런다잖아요. 안 믿는다잖아요. 어, 저렇게 멋진 나라로 일본이 어떻게 식민지 했냐 이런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어, 진짜 그런 얘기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뭘 말하고 싶으냐면은 한국의 발전 속도가 너무 빨랐고 전 세계가 인정하잖아요. 아주 육십 년대만 해도 전 세계에서 가장 빈국에 가까웠어요. 육십 년대. 그러다가 칠십, 팔십, 구십, 이천십 년, 이십 년 거의 한 육십 년, 오륙십 년 사이에 선진국으로 들어섰잖아요. 제일 바닥에서 선진국으로 올라왔다가 중진국 그 뭐라나 함정이랄까 거기에도 우리는 빠지지 않고 그냥 올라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국이 너무 빨리 성장을 했어요. 그런데 거기에 비해서 우리가 그렇게 오륙십 년 동안 성장하는 동안 일본은 싹 삼십 년 정도 성장해서 그걸 갖다가 그 뒤로는 그냥 내리막길을 내려온 거예요. 계속. 그러니까 이게 교차선이 너무나 극적인 거죠. 이런 게 역사 속에 있을 수가 없어요. 역사 예가 없을 정도로 바로 이웃 국가가 이렇게 겹치는. 그래서 내가 한일역전이라는 책을 쓰는 이유가 이게 각광을 받게 된 이유가 너무나 극적인 걸 제대로 표현한 거예요. 처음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처음에는 그걸 인정을 못 했는데 얘기 듣고 보니까 하나 둘 이 박사가 하는 얘기 통계치 같은 거 이렇게 보고 지금 아, 우리 아까 지난 영상에서도 얘기했잖아요. 우리가 포브스에서 국, 국가 국력 강대국 순위에서 우리가 육 위고 일본이 팔 위란 말이에요. 이게 전 세계가 그렇게 보기 시작했잖아요. 이게 육십 년 전만 해도 일본하고 우리하고 거의 삼십 배, 지디피는 삼십 배 정도 차이 났었고요. 그때 외교력은 우리보다 한 백 배는 컸을 거예요, 일본이. 그때 우리나라 한일 국교 정상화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게 사실은 그 당시에 맺은 그 한일 협정 조약 내용이 굉장히 불평등해요. 그 국력이 그렇게 차이가 나니까 당연하지, 어떻게 보면. 그래서 어떤 의미에서는 이제 한국이 여러 가지로 일본보다도 평가도 높고 힘도 커지고 전 세계에서 바라본 시각이 완전히 달라지고 이렇게 됐을 경우에 그전에 맺었던 이 조약에 대해서 보강이 필요해요. 없애자는 얘기가 아니라 지금 힘의 어떤 그 역학 관계에 걸맞는 평등한 나름대로 조약을 새롭게 맺어서 보강을 하는 게 필요하다. 내가 한일협정을 주장하는 이유가 딱 여기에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 젊은 세대가 한국을 보는 시각하고 장노년층 일본 사람들이 바라보는 시각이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극적으로 달라요. 이 부분은 우리가 꼭 인식해야 되고, 그리고 여전히 지금 일본 정부는 아직도 이번에 군함도 거기에서 우리나라 선조들이 강제징용 당해가지고 거기서 고, 고충을 겪고 사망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 세계문화유산으로 등재하면서 이 부분도 기재하라. 그래서 일본 대표가 분명히 유엔에서 기재하겠다 약속을 했어요. 근데 그거 안 지키잖아요. 그거 안 지키는데 이번에도 또 그걸 이제 우리나라 문제 제기했더니 그걸 뭐 일본은 절대 안 받아들이겠다 그래가지고 어, 투표까지 했어요, 유엔에서. 근데 우리가 졌어. 그 문제 제기하는 거에 대해서. 그래서 이제 일본은 뭐 그 문제 딱 닦고 지나가는 거죠. 근데 그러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은 일본 정부가 대표가 분명히 유엔에서 그 약속을 했단 말이에요. 그걸 등재가 되는 순간 그걸 세트로 해서 아, 한국의 그 강제징용한 거에 대해서 분명히 거기에 명시적으로 안내문에다가 그걸 표시하겠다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아, 약속을 안 지켰어요. 그 이런 게 여전히 일본은 아직도 한국을 자기들보다 아래로 본다 이 얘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일본의 지금 정치를 주도하는 세력은 여전히 육십, 칠십 대 장노년층이거든요. 이 사람들의 머릿속에는 아직도 한국은 자기들보다 한 단계, 두 단계 낮은 뭐 동생 정도로 본다 이거죠. 근데 실제로 세계가 그렇게 보느냐? 천만의 말씀. 여기에서 이제 문제가 발생할 거라고 봅니다.
한국의 선진화된 민주주의를 일본인들이 부러워한다고 하는데요. 어떤 상황이며 이유는 무엇인가요?
그러니까 이제 정치학을 제대로 공부한 이제 학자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일본에. 그런 사람들이 바라볼 때 한국은 여러 가지 지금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민주적인 절차를 밟으면서 극복해 나왔잖아요. 정상화해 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사 년 이 시점에서 쿠데타가 뭐 말이 되는 얘기야, 이게. 비상계엄령이라는 게 말도 안 되는 거야. 전 세계가 아니 케이팝, 비티에스, 블랙핑크, 케이컬처가 전 세계를 섞어가고 이런 나라에서 쿠데타가 이게 무슨 말이냐, 이게. 말도 안 되는 얘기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니나 다를까 웬일이야 그랬는데 아, 한국 국민들이 하나하나 착착착착 순식간에 그냥 다 원상 복귀시켜 버리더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걸 제대로 된 서구의 민주주의 사회를 경험했던 이 국가의 언론인이라든가 거기에 여론들은 한국이 야, 대단한 민주주의적인 어떤 복원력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인식을 해요, 대체로. 근데 일본만 그렇게 안 보는 거야. 내가 그래서 일본은 지적 능력이 떨어지는 시민사회 그렇게 보는 거예요. 왜? 역사교육도 제대로 안 시키고 정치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요, 일본. 자민당이 지금까지 일당 독재를 지금까지 해왔잖아요. 중국 공산당하고 다를 게 뭐가 있냐 이거야. 민주주의에서는 여당이 야당되고 야당이 여당되고 하면서 거기에서 어 뭐랄까 우리 밭을 가는 이유가 뭡니까? 거기에 새로운 공기를 넣어주고 거기에서 어떤 자양분이 발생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 그죠? 그렇게 필요한데 일본은 한 번도 밭을 가른 적이 없는 거야. 세멘트 바닥이 되는 거야. 거기에 무슨 식물이 자라겠어요? 민주주의 식물이라는 게 자랄 수가 없는 그런 사회. 그런 사회에 살다 보니까 한국의 이런 모습들이 되게 생경하고 낯선 거예요. 그 이런 인식이 없는 거지.
그래 한국은 맨날 무슨 저기 쿠데타도 일어나고 뭐 대통령을 탄핵하고 감옥에 보내고 자살도 하고 뭐 맨날 저런 나라야. 민주주의가 뿌리 내리려면은 만 년이 가도 싹수가 노랗다. 이렇게 글 쓴 사람들이 꽤 있어요, 일본. 내가 볼 때 그래서 일본은 안 보인다 이 얘기예요. 한일역전이라는 게 확실히 일어나는 이유가 이런 사람들이 아직도 주류이기 때문에 일본 사회가 희망이 없고 미래가 없다고 나는 보는 거예요. 민주주의에 대한 인식이 아예 없는 거예요. 경험해보지도 않아서 그런지 아니면 어느 정도 지적 능력이 있으면요, 공부 좀 하면 해보면 금방 알아요. 그리고 전 세계가 한국을 어떻게 보는지 금방 알 수 있거든요. 그런 인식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일본이 저 모양 저렇게 그렇게 잘 나갔던 게 하루아침에 삼십 년 동안 계속 뒷걸음질을 치고 제자리 걸음을 하고, 내가 계속 일본 지금까지 오랫동안 일본 비판적으로 시각을 보는 이유가 이거예요. 그런데 일본의 경제가 저렇게 안 좋은 이유는 오로지 자민당의 정치, 이게 변화가 없어서 그런 거예요. 혁신도 없고, 왜야? 개판을 쳐도 또 찍어주고 또 유지할 수 있고, 잘하나 못하나 항상 자기들 밀어주니까 개념이 없는 거예요. 국민들 생각 안 해요. 자기들 이권만 생각하지. 이런 나라가 무슨 민주주의가 발전하겠고, 그런 사회에서 오랫동안 산 사람들이 한국의 지금 이 역동성을 어떻게 이해해요? 이해를 못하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내가 굉장히 일본을 내가 비판적으로 바라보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고요. 핵심은 여기에 있어요. 그래서 어, 일본은, 그런데 사실 일본의 젊은 세대들은 좀 달라요. 젊은 세대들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가지고 세상 돌아가는 걸 좀 아는 거죠. 나이 든 세대보다는, 나이 든 세대는 사실 일본의 지상파 방송이라든가 아니면 메이저 신문이라든가 이거밖에 안 보거든요. 이게 어떤 현상인지 알죠? 거의 뭐랄까 고인물이 썩는 같이 기사들이 보면은 정말 구태의연하고 바뀌는 게 없어요. 그리고 어떤 새로운 현상들 있잖아요. 이런 거 보도 안 해요, 일본 사회는. 그래서 지금 뭐 재무성 해체하라 그런 데모 같은 게 전국적으로 일어나는데 이런 거 절대 보도 안 해요. 그러니까 일본 사회는 밭을 한 번도 안 갈아서 몇십 년 동안 안 갈아가지고 단단해진 밭인 거예요. 그게 무슨 식물이 자라겠냐고. 그게 풀, 풀만 잡초만 무성하겠지. 이런 사회인데, 그런데 젊은 세대는 다르다는 거죠. 왜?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전 세계 돌아가는 걸 보니까, 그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물론 자기만 좋아하는 것만 보게 돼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블랙핑크라든가 비티에스라든가 자기 좋아하는 드라마라든가 케이팝 여기에만 집중하더라도 이, 이쪽 비티에스나 블랙핑크가 전 세계로 돌아다니잖아요. 거기서 전 세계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반응하는지 알잖아요. 그러니까 한국의 K 칼처가 전 세계에서 얼마나 각광을 받고 있는지 젊은 세대는 다 아는 거예요. 나는 직접 안, 봐, 안 봤다 하더라도 내 바로 옆에 있는 친구들이 한류에 빠져가지고 있는 친구들이 반드시 옆에 있을 거 아니에요. 얘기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모를 수가 없어요. 핸드폰을 들고 있는 이상은. 그러니까 일본의 젊은 세대들은 한국의 이 여러 가지 변화들, 그리고 이 제대로 된 가치를 에스엔에스에서 제대로 된 소식을 보게 되면 다 알게 되죠. 근데 나이 든 사람들은 사실 일본에요, 문맹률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게 문맹률이라는 게 글자를 못 읽어서 문맹률이 아니고 에스엔에스를 하지 않는 세대가 삼십 퍼센트 가까이 돼요. 그러니까 핸드폰 가지고 커뮤니케이션 한다거나 뭘 그걸로 가지고 물건을 산다거나 여러 가지 핸드폰으로 할 수 있는 게 많잖아요. 이런 걸 전혀 안 하는 사람이 한 이십, 삼십 퍼센트 된다는 거예요. 어려웠어. 이게 일본의 가타카나 히라가나 그 다음에 한자 변환, 이, 이거 이 자체가 어려운 거야. 그래서 안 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다는 거 아니에요. 거기에 비해서 한국은 어때요?
한국은 거의 백 퍼센트잖아. 할머니 할아버지들도 다 손자들하고 어 기본적으로 문자는 주고받잖아요. 웬만하면 하루 이틀만 가르쳐도 금방 할 수 있단 말이에요. 우리는 한글 치는 거 쉽잖아. 근데 일본은 그게 아니에요. 일본은. 그래서 그런 얘기가 요즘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데, 핸드폰 가지고 만약에 문자를 주고받는다 치면은 한글로 문자 주고받는 게 일본어로 문자 주고받는 것보다 다섯 배에서 열 배 정도 빨라요. 이거는 국민이 다 그런 스피드로 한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국가 경쟁력에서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 거예요. 이거 계속 이어지는 거잖아. 미래에 쭉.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앞으로 한국이 일본을 지금도 많이 능가했지만 그 스-, 스피드는 또 훨씬 더 빨라질 거다. 특히 지금 이재명 정권이 들어서고 나서 하나하나 우리 사회가 정상화되어 가면서 하나하나 제대로 이제 스피드를 낼 거라고 봐요. 성장 스-, 스피드를. 그러면은, 어, 오 년 후에 또 새로, 어, 재집권 해가지고 또 아주 훌륭한 또 대통령이 이어진다. 그래서 십 년 간다는 거 아니에요? 다음에는 사 년이 될지 모르지만 그렇게 된다고 치면은 한국은 지금보다 훨씬 더 발전된 사회가 될 거고, 일본은 여전히 헤매고 있을 거예요. 자민당이 정치에 있는 한. 그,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는요, 이재명 대통령을 되게 두려워해요. 왜 두려워하나요? 일본에 호락호락하지 않는 대통령이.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핫바지했지, 자기들 볼 때. 이거 뭐 한마디로 자기들 서서서 긁어 조금만 등 두드려주면 다 내놓고, 그런 대통령하고 접하다가 이번에는 전혀 그렇지 않은 대통령. 이게 보통 어설프게 하다가는 당할 거라는 생각들을 많이 해요. 그런 얘기들을 하는 사람들 꽤 있고 그런 글들도 나옵니다. 그만큼, 어, 이재명 대통령에 대한 평가가 약간 무섭다, 두렵다 이런 부분도 있어요.